안녕하세요. 청소장비 전문 영선크린테크입니다. 오늘 임대 나갔다 온 장비들 이렇게 유지보수도 하죠. 유지보수를 해야 또 현장에 나갈 때 깔끔하게 잘 나가죠. 현장에서 장비를 쓰다 보면 많이들 파손을 시키고 합니다. 이렇게 또 유지보수도 하고 배터리도 교체를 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이 데크도 이게 파손이 돼가지고 다 찢어졌죠. 이게 핵심적인 부속들입니다. 브러쉬 모다도 전체적으로 다 뜯어서 먼지도 다 털고 다 이렇게 유지보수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 또 현장에 나갔을 때 전체적으로 청소가 잘 되고 하니까 이 데크도 새 걸로 교체를 하고 있고, 또 우리 또 이주인님께서는 옆에 스커트 고무 물 튀지 말라고 또 송수 이렇게 만들고 있죠. 현장에서 쓰다 보면 뭐 어쩔 수 없죠. 뭐 다치고 깨지고 찢어지고 그렇긴 한데, 그래서 이렇게 청소차는 임대 전문, 또 저희는 또 장비가 많이들 보유가 되어 있으니까 부산 경남에서 이렇게 많이 보유한 데 잘 없습니다. 부산 경남 울산까지는 저희가 이렇게 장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밑에 또 창고동에 내려가면 장비들이 많죠. 한번 나중에 한번 또 밑에 창고 가서 장비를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기적으로 임대가 나갔던 장비들이 이렇게 총 4대가 들어왔습니다. 네, 한 대, 두 대, 세 대, 전시까지 4대, 5대 이렇게 있죠. 네, 또 고객님 또 지금 또 수리를 하려고 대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거는 이제 고객님 청소차 중국 장비인데 뭐 수리 할 데가 없어가지고 저희 쪽으로 요청을 주셔가지고 또 수리를 싹 다 해놨습니다. 네. 뭐 청소차뿐만이 아니고 이런 고압식기도 있죠. 고압식기는 중국 고압식기인데 수리 불가 판정을 내려서 고객님이 찾아가려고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이렇게 또 뭐 청소 장비들은 현장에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 유지 보수도 해야 되겠지만 그러면 또 비용이 나가죠. 그래서 장기 임대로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한 달도 쓰시고 1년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6개월 하시는 분들도 있고, 쓰는 동안에는 저희가 이렇게 유지 보수하고 비용이 최소하게 쓸 수 있도록 임대 렌탈을 해서 많이 쓰십니다. 또 계속 유지 보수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임대 갔다 와서 이렇게 유지 보수를 했죠. 데크도 현장에서 가장 많이 파손시키는 게 데크입니다. 항상 주의하시라고 해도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데크가 파손됩니다. 저희가 유지보수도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도 다 뺐고 옆에 가이드 고무도 제거를 싹 해가지고 이렇게 임대 가든 붙여놨던 다 마무리 지어가지고 밑에 창고로 내려가서 보관을 하고 임대 준비를 하죠. 또 고객님들이 또 연락이 오시면 현장으로 바로 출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유지 보수도 하고 현장에서 불편하지 않게끔 사용하셨을 때 바로바로 또 대처하고, 기계다 보니 현장에서 쓰시다가 또 고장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또 빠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여유 장비가 또 있어야지만 또 현장에서 불편하지 않겠죠. 밑에 창고로 출동 대기하기 위해서 또 내려가겠습니다. 우리 본 창고동은 이제 유지보수 수리도 하고 판매도 하고 하는 데고, 저 아래 창고동은 이제 큰 부피가 크다 보니까 청소차는 밑에 창고동에서 보관을 합니다. 앞전에는 창고동이 멀리 있었는데 한 개 더 가까이에 바로 붙어 있어서 저희가 임대를 하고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보면은 뭐 같이 붙어 있어서 편합니다. 안에 보시면은 이제 청소차들이 많죠. 많습니다. 부산 경남에서 이렇게 이제 청소차를 보유하는 데가 잘 없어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청소차가 고장이 나고 유지 보수해야 되고 현장에서 바로 교체가 이루어져야 될 때는 빠르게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laughs> 장비가 많죠? 네, 임대 갔다가 이렇게 대기하고 또 현장으로 또 나가고 합니다. 지금 현재 또 임대가 많이 나가 있습니다. 현장에 많이 나가 있고, 오늘 현장에서 가장 많이 쓰던 장비들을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저 안에 보시면 원식 큰 거부터 시작해서 배터리, 습식, 원식, 보행식 많죠? 부산, 경남, 울산에서 이렇게 장비가 많이 보유한 데는 잘 없습니다. 업체에. 그래서 언제든지 청소차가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은 됩니다. 넓죠? 이렇게 장비들도 많고, 여기는 창고동입니다. 말 그대로 장비만 보관하고 합니다. 예전에는 이게 멀리 있어가지고 조금 불편했는데 가까이 이렇게 또 임대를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바로 출동이 되면, 바로 임대가 되면 바로 현장으로 나가고, 단기도 되고 장기도 되고 합니다. 아무래도 장기적으로 임대나 렌탈을 하시게 되면 할인 부분이 많이 크기 때문에 유지 보수나 초도 비용이 좀 부담이 되고 하면 이렇게 임대해가지고 렌탈 하셔가지고 현장에서 청소하시는데 너무 힘들이지 말고 청소 장비를 임대를 하시면 시간과 경비와 노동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